무알콜 맥주를 주셨는데 알콜이 없으면 맥주를 왜 마시지? 보스니아식 전통 음식이라고 하시고 밥 있는 거 찾으니까 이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시켜. 맛있네? 맛있어. 약간 육개장 맛도 나고 희한하네. 칠리를 뿌리면 뿌릴수록 한국 음식 맛이 나.
Help me please, as you like a baby's food.
아, sorry, sorry. 진짜 밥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아, 이게 너무 맛없다.